안녕하세요. 꿈트리 곤충농장의 꿈틀꿈틀 농부입니다. 오늘은 식용곤충이기도 하고 또 애완곤충으로 사랑받고 있는 장수풍뎅이 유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박스를 아마 받았을 거예요. 자, 박스를 열면 짜자잔! 엄마, 아빠, 우리 뭐해요? 집에서 맨날 뭐해요? 장수풍뎅이 키워보고 싶어요. 꿈트리 곤충농장에 장수풍뎅이를 키워보고 싶어요. 해서 여러분 앞에 이게 아마 갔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봐요. 이렇게 이름표가 있죠? 여기에다가 이름을 생각해요. 음, 뭘로 지어줄까? 음, 저는 생각했어요. 야 하고 뭐요. 그래서 야야 뭐야. 이번에는 야야 뭐야 그렇게 지어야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해야 될 거. 어, 그 안에 들어있던 발효 톱밥이에요. 다 부어주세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마크했기 때문에 전부 다 부어주면 돼요. 짜자자잔 해서 싹 부어서 자, 발효 톱밥을 이렇게 평평하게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름표 지어줬죠? 이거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있던 거 수피 있죠? 이거 수피는 나무, 아니 장수풍뎅이의 어, 놀이목도 되고 또 숨을 곳도 되는 거예요. 은시처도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장수풍뎅이를 끊을 거예요. 짜자잔, 놀라지 마세요. 자, 장수풍뎅이 암수예요. 자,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면 끝! 참 쉽죠? 자, 이번에는 우리 장수풍뎅이에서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장수풍뎅이 암수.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가 암수를 놓았는데 암수 구별법 아시나요? 우리 한번 갖다 해볼까요? 자, 암수 구별법. 한 마디, 두 마디가 있죠? 여기에 보면 V자가 있어요. 암, 수컷은요. V자가 있으면 수컷. 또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암컷이에요. 잘 구별이 가나요? 나중에 집에서 각자 한번 해보세요. 암수 구별이요. 자, 이렇게 암수 놓고 그냥 무조건 이렇게 파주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얘네가 알아서 척척 들어가니까요. 그냥 놔두면 들어갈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키우시면 돼요. 집에서. 그럼 우리 야야랑 뭐야는 과연 뭘 먹고 살까요? 바로 이 참나무 톱밥을 먹고 산답니다. 톱밥을 두툼하게 깔아주면 애벌레가 톱밥 속에 파고들어가 쉬기도 하고 또 먹이로 먹고 살아간답니다. 톱밥은 살짝 촉촉해, 촉촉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해주면 된답니다. 그리고 만약에 톱밥이 건조해지면 이런 분무기로 착착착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자, 얘네 어, 야야랑 뭐야가 톱밥 속으로 들어갈 때까지 가만히 놔두고, 자, 짜잔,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바로 이 장수풍뎅이 유충 애벌레의 똥이랍니다. 이렇게 똥으로 가득 찰 때 우리는 바꿔주면 됩니다. 자, 갈아줄 때는 기존의 톱밥과 섞어가지고 반절씩 갈아주는 게 좋아요. 갑자기 환경이 바뀌어버리면 어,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흑몸살을 하기 때문에 이거 기존의 톱밥 반절, 그 다음에 새로운 톱밥 반절 이렇게 섞여주는 게 좋습니다. 자, 유충이 노란색이 되고 또 등이 쭈글쭈글해지고 등이 쭈글쭈글해지고 또 윤기가 없어지면 어, 이제 번데기를 지으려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어느 때냐면요, 얘네는 들어가라고 해주고, 자, 선생님이 미리 준비해 놨는데 이렇게 이렇게 번데기 방을 짓고 있습니다. 여기다 보면 번데기 방을 짓고 있죠. 이렇게 번데기 방이 짓는 게 보이면 어, 절대 건드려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건드리면 기형이 태어날 수도 있고 또 죽을 수가 있답니다. 어, 번데기 방을 지으면 그냥 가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이, 삼 주가 지나면 성충으로 태어난답니다. 아까 어, 번데기 방을 짓고 난 다음에 얘가 좀 있으면 이렇게 변해요. 이럴 때도 만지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뿔 나왔으니까 얘는 수컷으로 지금 변하고 있는 거예요. 수컷으로 이게 뿔이 있으면 수컷으로 변하고 암컷은 뿔이 없이 이렇게 변하고 있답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태어나는 거예요. 아까 수컷이었으니 얘도 수컷 됐죠? 이렇게 색이 연하게 여기가 원래는 딱딱해져야 되는데 아직 처음 태어나면 이렇게 색도 연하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상태랍니다. 이때 건드리게 되면, 이쁘다고 건드리게 되면 어, 여기가 기형이 될 수도 있고 또 폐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주일 정도 그 정도 기다리고 있으면 얘네가 어, 이렇게 멋진 장수풍뎅이로 태어나게 돼요. 장수풍뎅이 성충으로 태어났으면 이제 다시 아까 이걸 왜 졌나 싶었죠. 이거를 여기다가 놔주고, 지금 여기는 성충이 있어요. 두 마리가 야야하고 뭐야가 태어났어요. 젤리를 까서 여기다 이렇게 놔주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는 직사광선을 어, 싫어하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 어, 내 책상 위에 어, 거기다 올려놓고 키우면 돼요. 그리고 장수풍뎅이는 야행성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저녁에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여기서 막 긁는 소리가 득득득득 소리가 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그때 놀라지 마세요. 장수풍뎅이의 어, 건강한 소리랍니다. 그리고 애완곤충을 자주 만지고 어, 또 만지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빨리 죽을 수가 있어요. 이 장수풍뎅이는 어, 몸의 오십 배를 넘게 물건을 들어 올리는 힘이 있답니다. 풍뎅이 애벌레를 어, 암수 두 마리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사이클을 다 볼 수가 있답니다. 지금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거는 이렇게 삼령.
노랗게 되고 좀 있으면 이렇게 번데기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성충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성충이 어, 암컷하고 수컷이니까 이렇게 짝짓기를 해서 또 알을 낳고, 또 이 알이 일령, 또 이령, 또 일령에서 삼령, 그리고 어, 삼령 완전히 어, 종령까지 다 되면 다시 또 번데기가 되고, 이런 한 사이클을 계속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장수풍뎅이 유충을 잘 키워가지고 계속 계속 자손을 많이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키워보세요. 안녕.